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에 새로 나온 C T P죠. 심판의 C T P 이 특수장비가 과연 어떤 성능을 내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옵션 읽어보면은 모든 공격력 상승이 있고요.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 상승, 그리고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저항력 감소에다가 속성 피해량이 이백 퍼센트 상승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이백 퍼센트 상승이라는 게 다른 대갑 특장들하고 비슷한 느낌의 상승인데요. 다른 대갑 특장들은 일 회 피해량이라는 단서가 붙거든요. 이런 옵션이 붙는데 요 심판의 특장은 이 일 회 피해량이라는 단서가 붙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분노 특장처럼 대갑불이 켜지면은 오 초 동안 그대로 상승이 된다고 봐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분노처럼 사용법은 간편하지만 어쩌면 데미지가 분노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분노처럼 이렇게 회피나 치명타율을 세팅해 줄 필요 없이 그 자체로도 데미지가 나온다는 그런 특장이기 때문에 속성 캐릭터들한테는 요게 또 제일 좋은 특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 옵션이 최대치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속성 피해량이라는 말이 모든 캐릭터한테 허용이 된다는 말은 아니겠죠. 그래서 속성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사이클롭스랑 그리고 루나가 있는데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사이클롭스를 대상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팅 보여드리면은 테스트 서버라서 그렇게 빡세게 세팅은 안 했고요. 어, 구색만 맞출 정도로 어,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우르 같은 것도 이미 뭐 되어 있긴 한데 여기서 뭐 딱히 뭐 바꾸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어, 아이에스오 분노하늘 그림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신화로도 또 돼 있네요. 뭐 요렇게.
비교를 위해서 특장만 바로 분노로 바꿔놨고요. 어, 나머지 세팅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분노 자체가 어, 어느 정도 회피랑 치명 세팅을 해줘야 되긴 하는데, 요거는 아까 심판 씨티피도 어, 동일한 환경이기 때문에 어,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